병이 들고 산도 이렇게 많이 파괴가 되면 어떻게 하냐면 쉬게 만들어줍니다. 1년 동안 입산 금지를 하거나 쉬게 만들면요, 이 쉼 자체가 산을 재창조합니다. 아무 일 하지 않아도 돼요. 쉬는 그 자체가 이 재창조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쉼이라는 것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옵션이 아니에요. 선택이 아닙니다. 쉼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된 의무입니다. 이 쉼에 대해서 불안하고 내가 쉬어도 되나, 우리 대한민국 사회 인식 자체가 그래요. 쉬는 것은 게으른 것이고 쉬는 것은 좋지 않은 것으로 인식되어져 있는데 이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쉼에 대해서 출애굽기 20장 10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쉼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성도의 의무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힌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쉬지 않는 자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보면 이 사형이라는 거예요. 이 육신적인 그 죽음의 이 그러한 죽음도 의미가 있지만, 이 요즘에 뭐 안식일 일한다고, <clears throat> 안식일날 일한다고 사형에 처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에요. 인간이 끊임없이 쉬지 않고 그 인생을 망가뜨리고 파괴하고 심지어 죽음까지 이르니까, 그렇게 살면 죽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쉬라고 명령하신, 쉼을 명령하시는 하나님, 쉬지 않으면 벌을 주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세요. 세상은 일하지 않으면은 그것에 대해서 벌을 주고 일하지 않으면 그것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지만, 하나님이 쉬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벌 주시겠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요, 우리를 쉼으로 초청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게로 오라. 그럼 예수님께 가는 게 어디로 가는 걸까요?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 간다는 건요, 교회에 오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요, 세상이 주지 못하는 쉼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수고라는 건 뭐냐면, 이 수고의 이 원뜻은 아무리 힘들게 일을 해도 그 수고의 끝이 보이지 않고 수고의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 그러니까 수고에 대한 피곤함이 계속되는 상태, 이게 수고예요. 그리고 이 짐이라는 것은 내가 지고 싶어서 지는 짐이 아니고 남이 강제로 내게 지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요, 두 가지 짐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 수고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식민지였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끊임없이 로마의 그러한 조공과 세금을 내야 되는 끊임없는 수고와 자기가 원치도 않는 그러한 짐을 지고 사는 그러한 수고와 짐이 있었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하시는 이 수고와 짐은 뭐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613개의 율법 조항에다가 수백 가지를 덧붙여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 여러분, 율법은 좋은 것이지만 율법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조건으로 타락되거나 율법이 구원을 얻는 그러한 이 조건이 된다면 이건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마틴 루터도 구원을 얻는 수단으로서 이 율법을 행하니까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예수님 당시에 가장 위험하고 가장 해롭고 가장 이 고통을 주었던 사람들이 누구냐? 이 바리새인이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요, 신앙적으로 아주 열심인 사람들, 성경 모세 오경을 다 외웠던 성경적으로 아주 교회 열심히 나갔던 사람들이에요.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이 가장 해롭고 가장 고통스럽게 만들고 가장 교회를 파괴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한국 교회가 바리새인적으로 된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죄인들이 아니에요. 가장 신앙적으로 열심히였던 이 바리새인들이 교회를 파괴하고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장본인들이었다는 거죠.
열심은 좋은 것이지만 열심히 방향을 잃고 어긋난 열심, 잘못된 열심, 율법적 열심은요, 나를 파괴하고 내 인생을 파괴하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적으로 교회에만 이러한 바리새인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2011년 이 가까운 이 구의동에서 이 전교 1등 하는 고3 학생이 어머니를 칼로 여러 번 찔러서 살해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전교 1등을 하고 모범생이었던 이 학생이 왜 어머니를 죽였을까? 근데 이 어머니는요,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어요. 남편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바르게 살 것을 요구하고 열심히 살 것을 요구하니까 이 남편은 견디도 못해서 가출해버렸어요. 이혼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에게, 아들이 전교 2등을 했는데 얼마나 칭찬하고 얼마나 착하고 얼마나 이 자랑스러운 아들입니까? 왜 1등을 못했냐고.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열심히 일하고 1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교 4000등을 했다고. 전국에 학교가 얼마나 많은데 전교 4000등밖에 못하냐. 그러면서 이 조금만 어긋난 일을 하면 이 골프채로 엉덩이를 200대를 때리고 홍두깨로 때리고 잠을 못 자게 하고 밥을 못 주고 안 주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아무리 수고를 해도 엄마의 그러한 열심에 자기는 이 충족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자기 방어적으로, 그러니까 너무나 고통스럽게 하니까 이 어머니를 죽이고 어떻게 했냐면은 그 마음이 착한 아이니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 죽은 엄마하고 8개월을 같이 살았어요. 죽은 엄마와 8개월을 그 집에서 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 아이를 이렇게 죽음으로 또한 이 살인자로 몰아간 거는요, 이 어긋난 열심, 아무리 수고해도 애써도 충족하지 않는. 그래서 심리학적으로요, 사람은 왜 쉬지 못하는가? 이 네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다 그러죠. 첫째는 인간의 탐욕 때문에 더 높아지고 그만하면 됐는데 그 정도면 이제는 좀 베풀고 쉬며 여유롭게 살 수도 있는데 더 높이 더 많이 가지는 욕망 때문에 못 쉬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또 왜 못 쉬는가? 이 비교하기 때문이에요. 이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이 비교, 여러분 행복하게 살려면 비교하지 마세요. 나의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자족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비교를 하려면요, 차라리 하향 비교를 하세요. 나보다 좀 못한 사람과 비교하면 그나마 나아요. 그것도 좋은 비교는 아니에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대개 어떤 비교를 하냐면요, 상향 비교를 해요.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 나보다 더 높은 사람. 쉴 수가 있겠어요? 사람이 또 쉬지 못하면 심리학적으로 이 마음의 미움과 분노와 그러한 것 때문에 쉬지를 못하고 또한 각종 염려와 근심 때문에 쉬지 못합니다. 그런데 심리학적으로는 이렇지만 이 성서적으로 볼 때, 성경적으로 볼 때 인간이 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거는요, 왜 쉬지 못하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최초의 인류는 항상 쉬었어요. 우리가 노동하는 것은 노동의 이 대가를 바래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노동의 이유가 뭡니까? 돈이 목적이 아닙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이 노동의 목적이 없었어요. 노동 그 자체가 목적이었어요. 일하는 자체가 즐거움이었고 일하는 자체가 쉼이었다는 거죠. 노동과 쉼 사이에 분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현대사회는 왜 그런가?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어디요? 3장 17절을 읽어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 인간의 이 수고, 이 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이 죄로 인해서 쉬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사야 57장 20절 21절에 보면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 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악인에게 뭐가 없다고요? 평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왜 쉬지 못하는가? 탐욕과 비교로 인한 그러한 질투와 또한 염려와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이 모든 불신, 이 모든 것이 죄로 인해서 내가 쉬지 못하는 거예요. 이사야 55장 7절에 보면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죄로 인해서 탐욕으로 인해서 또한 모든 걸로 인해서 쉬지 못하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오면요, 마음에 쉼이 와요. 참 교회에 온다는 거 그래서요, 우리가 누리는 축복 중에 축복이고 은혜 중에 은혜고 내 인생에 가장 잘하는 일은 주님의 몸 된 성전에 이 교회에 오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자꾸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께서 해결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내어주시는 쉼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말씀에 보면 먼저 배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우는 건 힘든 일이고 멍에를 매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배워야 쉼을 얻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예수님의 역설인데요. 인간은요, 배우는 자가 쉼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집니다. 배워야 누리는 거예요. 뭘 배워야 되느냐? 제가 요즘에 이 수영을 배웁니다. 제 고향이 어디죠? 강원도 묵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바닷가에서 자랐으니까 당연히 수영을 하죠. 그런데 제게 있어서 수영은요, 쉬는 게 아니에요. 거친 이 파도와 싸워서 이 서바이벌이라고 그러죠. 생존이에요. 그래서 바다는 항상 내가 싸워야 되고 이겨내야 되고 거기서 빠지지 않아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수영을 제대로 배울 수가 없었어요. 근데 수영을 제대로 배우니까 호흡하는 법, 물에서 이렇게 쉽게 뜨는 법, 이런 모든 걸 배우니까 이 물이라는 게 더 이상 내가 싸워야 될 생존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내가 쉴 수 있는 대상으로 바뀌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거친 파도와 거친 바다는요, 배우지 않으면요, 우리가 쉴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 배워야 내가 쉴 줄로 믿습니다. 그럼 뭘 배워야 되느냐? 첫째, 멍에를 매는 법을 배워야 돼요. 멍에는요, 쉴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수고와 이 소에게 멍에를 딱 씌워내 보세요. 소가 쉴 수 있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멍에를 매어야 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역설인데요. 이거는 이 우리나라의 이 소들이 이렇게 멍에를 지고 사는 걸 보면 이해가 되질 않아요. 우리나라 땅은 그렇게 뭐 거칠지 않고 그래서 소 한 마리가 이 땅을 충분히 갈 수가 있는데 이 이스라엘에 가보면요, 이 땅이 석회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소 한 마리가 이렇게 이 땅을 갈아엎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 두 마리에게 이 쟁기를, 멍에를 같이 이렇게 해서 쟁기를 끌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멍에를 맨다 이 얘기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목수이시기 때문에 이 멍에의 의미를 잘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멍에는 같이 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멍에를 매라, 이거는 내 인생의 힘을 얻기 위해서는 너 혼자 내 멍에를 매지 말고 나와 함께 멍에를 함께 매자는 예수님의 초청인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요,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함께 짐을 지면 그 인생의 짐은 가벼워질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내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고통스럽고 그 수고와 짐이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다면 예수님과 함께 갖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새롭게 한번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제가 언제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군대 있을 때 얘기예요.
제가 있었던 데는 맹호부대라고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인데, 이 혹서기, 그러니까 아주 제일 뜨거운 여름에 200km 행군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병은 잘 걸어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기계화 부대인데도 걷기를 시켰어요. 뜨거운 여름에 자지 않고 일주일 동안 걸어야 200km를 걸을 수 있어요. 하루 종일 걸어야 돼요. 잠도 안 자고 걸어야 됩니다. 그때 제가 이등병이었는데 철원 평야를 지나고 이제 어떤 이름 모를 산을 올라가는데 한밤중에 올라가는데 자지도 않고 그 뜨거운 여름에 걸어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이등병이 뭐 정신력이 얼마나 뛰어나겠습니까? 그리고 완전군장, 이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이젠 다 쓰러져서 이젠 끝입니다. 나는 이제 끝났습니다. 나는 낙오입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 예수님 함께 나와 하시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내 짐을 함께 져주세요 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데요. 갑자기요, 하늘에서 이상한 놀라운 뭐 번개불 같은 게 바바박 하더니 몸에서 힘이 솟아나더니 그 다음부터는요 아주 신들린 사람처럼 산을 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요 실제적인 힘을 주시는, 짐을 맡길 때 실제적인 힘을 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님께 짐을 맡길 때 우리의 짐을 실제적으로 주시는, 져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이에요. 여러분의 짐을 주님께 맡기고 함께 매는 법을 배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멍에를 맨다는 건 함께, 예수님과 함께 뭐든지 함께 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멍에를 함께 진다는 건요, 이 새끼소가 멍에를 처음 이렇게 맬 때는요, 어미소, 힘센 소에게 같이 붙어서 같이 갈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소는요 힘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 힘센 소, 어미소에게 다 맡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멍에를 맨다는 건요, 멍에를 매는 것을 배운다는 건요, 맡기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시편 55편 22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요, 내가 버릴 수도 없고 내가 감당할 수도 없는 짐이 있어요. 내가 그것을 감당하자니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고, 버리자니 버릴 수 없는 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짐을 맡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세월호가 넘어진 이유가 뭡니까? 자기가 져야 될 짐에 3배 되는 짐을 졌어요. 자기가 질 수 있는 짐에 3배 되는 짐을 그 욕심과 탐욕으로 실었으니 배가 넘어지면 복원력이 생겨야 되는데 짐이 너무 많으니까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16장 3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맡겨야 쉬는 거예요. 시편 37편 5절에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베드로전서 5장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 다 맡기세요. 자녀의 문제, 남편의 문제, 아내의 문제, 그래야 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짐 중에 가장 큰 짐이 무슨 짐이라고요? 죄짐이에요. 이 죄짐이라는 거는요, 정말 고통스럽고 잠을 못 이루게 하고 내가 그것을 내릴 수 없는 짐이 죄짐입니다. 다윗은 죄를 짓고요, 시편 38편 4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런데 이 죄의 짐은요, 누가 맡아주겠어요? 남의 죄를 대신 맡아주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좋은 관계라 할지라도, 아무리 부모라 그래도 죄를 맡아줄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보면 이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세상 살면서 죄의 짐 잔뜩 지고 양심의 고통으로 인해서 쉬지 못할 때 하나님의 아들 무한하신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피를 흘리심으로 나의 죄짐을 다 벗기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로부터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죄의 짐을 다 벗어버리시고 새로운 존재가 돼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날, 그날이 안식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무엇을 배우라 그러느냐? 이 마음을 배우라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사람이요, 마음이 쉬어야 진짜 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육신적으로 아무리 이 쉰다는 건요, 노는 거하고 달라요. 쉼은 세상에서 잔뜩 놀고 그런다고 해서 쉬는 게 아니에요. 진짜 쉼을 가지려면 마음이 쉬어야 돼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해도요, 마음이 평안하면 힘들지 않아요.
아무 일 안 해도요, 마음이 괴로우면요, 쉬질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두 가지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배우시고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첫째는 온유라는 마음, 두 번째는 겸손이라는 마음. 이 온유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온유하시다, 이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수용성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뭐든지 다 받아주셔요. 그 당시에 어린아이들은요, 사람 수에 치지도 않고 이 회중의 만남 가운데 어린아이가 오면 제자들은 다 쫓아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 수가성의 여인은요, 대인 기피증의 여자. 남편이 다섯이나 있으니까 동네에서 다 싫어하는 여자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 여인도 다 수용을 했어요. 그 당시에 세금 받는 사람은요, 아주 벌레 취급을 했어요. 예수님은 세리도 죄인도 심지어 창기들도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도 다 받아들이셨어요. 예수님은요, 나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시는 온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뭔가를 잘해야만, 반듯하게 살아야만 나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고 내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그분 안에서 안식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요, 칭찬하는 부모들이 주로 언제 칭찬합니까? 100점 받았을 때, 1등 했을 때, 그때 칭찬하는데요. 그때 정말 훌륭한 부모는요, 그때만 칭찬하지 않아요. 1등 했을 때, 뭔가를 잘했을 때 칭찬하면요, 우리 자녀들은요, 부모의 사랑을 받아내기 위해서 조건적으로 뭔가를 해냄으로 인해서 율법적인 존재가 되는데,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유함이 바로 나의 온유함이 된다면요, 우리는 쉴 수가 있어요. 왜 우리가 쉬지를 못합니까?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결혼하면요, 왜 자꾸 싸웁니까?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꾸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나에 맞게 자꾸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수용할 때 쉼이 내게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은 관계의 고통이에요. 자꾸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요, 가룟 유다까지도 수용하셨어요. 자기의 그러한 선생님으로서 자기의 제자가 자기를 돈 받고 이 노예값 받고 팔아넘길 때 예수님이 얼마나 모욕감과 또한 무시당하는 것과 그걸 느끼셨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온유하심은요, 정말, 그런데 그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발까지 씻어주셨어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정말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도 받아들일 때 내게 쉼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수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바꿀 수 없다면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받아들일 때 내게 쉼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온유하심이라는 거, 이 온유라는 건요, 타고난 성품인 온순하고 달라요. 온순한 사람은요, 성격이 온순한 거지 온유한 게 아니에요. 이 온유의 원뜻은 이 야생마를 길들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온유해지는 건요, 그냥 선천적인 성품이 아니고 예수님을 닮아서 계속 예수님이 이렇게까지도 수용하시고 가룟 유다까지도 받아들이셨는데 내가 못 받아들일 사람이 없느냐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배울 때 온유함이 내게 찾아오고 쉼이 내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그 오늘부터 자꾸 수용을 하세요. 자꾸 받아들이세요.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게 되면요, 가정에 쉼이 찾아오고 교회에 쉼이 찾아오고 내 인생에 쉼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마음이 뭐냐면 겸손이에요. 겸손. 겸손이 뭔 줄 아세요? 이 겸손의 반대가 교만이죠. 교만이 뭐냐? 교만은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특별한 대우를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만이에요. 특별한 사람을 생각한 사람은요, 어디를 가든지 불편합니다. 좋은 자리에 앉아야 되고, 좋은 대우를 받아야 되고, 좋은 받아야 되고. 내가 교만한지 교만하지 않은지. 겸손은 예수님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지 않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대우를 받으셨습니까? 무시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제자들에게 팔리시고 온갖 무시와 냉대를 다 받으셨는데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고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라면요, 그 하나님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지 않으려는 결심, 그것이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휴가 기간에 쉼에 대해서 여러 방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왜 쉬지 못하는가? 세상을 향한 나의 욕심과 비교와 나의 교만한 마음을, 또한 나의 거친 마음을 다 내려놓으시고 이 세상 사는 동안 예수님과 함께 사는 법, 예수님께 맡기는 법을 배우셔서 주님 주시는 쉼이 여러분의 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참된 쉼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멍에 매는 법을 배우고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서 참된 쉼을 누리는 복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에게 참 쉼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주의 몸된 교회 안에서 참 쉼을 허락하신 성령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오늘 말씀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며 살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섬김과 봉사의 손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